그러니까 네가 차고 다니면 되겠다.
내가 쳐다보는 건 시선 얘가 다 보고.
나사 산에 맞는데 우리 국내 거 저기하고 안 맞는 게 있어.
첫날 출국 전 인천공항입니다.
나사 사면 거기는 주말에 두야마다 우리는 세 번, 네야마는 돼야지 이게 쏙 들어가서 안 새잖아.
벌써부터 들뜬 마음으로 물건 컨택에 대하여 토론 중입니다.
그 박빙이 딱 돼야지. 속이 낮아가지고 야마가 두 야마 담백.
열정이 젊은 사람 못지않게 뜨겁습니다.
아니 근데 그게 쉽지 않아. 왜 쉽지 않냐면 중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만.
이제 중국으로 출발합니다. 항상 비행기를 타면 설레네요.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곧 착륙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우입니다.
무사히 샤오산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우까지 차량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공항에 도착하니 성지 인터내셔널 분들이 반갑게 환영해 주셨습니다.
가다가 휴게소 한번 들리고, 그, 저 맛있는 과일도 하나씩 먹고.
네. 휴게소에 과일 안 팔지 않았어, 그때?
과일 팔지, 엄청 팔어.
자, 이우 오시느라 되게 고생 많으셨는데 지금 앞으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는 더 차로 이제 이동을 하셔서 이제 이우 완다 호텔로 먼저 가서 호텔에서 체크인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짐을 두고 식사를 하러 갈 예정이고, 내일 첫날, 첫 번째 날 이제 카주구라는 저희 이제 기계 쪽 관련돼 있는 브랜드를 수입하는.
저는 뭐 모든 분이 아시다시피 조합의 조합을 이끌고 있는 이사장 서혜성입니다. 어, 팀도 서로 관심사항이 있는 분야별로 해가지고 소소하게 나눠볼 거니까 한번 서로 내 품목, 내 가게, 내 매장에 내 품목 찾으러 왔다는 마음으로 좀 급하시지만은 하나라도 좋습니다. 하나라도 참여해 주시고 좀 이 부분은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 꼭 찾아서 의미 있는 행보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마지막 그 여정까지 안전하고 항시 그 무탈한 어떤 행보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항상 그냥 발발발 뛰는 총무이사 변사입니다. 저기 그 특별하게 제가 말씀드릴 건 없고요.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공지한 적이 있습니다. 카톡상에. 자, 우리가 온 목적은 명확하게 가지고 왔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내가 사전에 어, 내가 우리 매장에서 가장 이무로운 제품 이거를 좀 눈여겨보고 사진을 찍어보시라고 했습니다. 이게 머릿속에 기억하고 오면요 못 찾아요. 근데 사진을 찍어오면은 어, 이후 시장이나 이후 전시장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시장이나 어, 저기 전시장 가서 우리가 직접 관심 있게 본 것들은 바로바로 우리 이후에 있는 우리 사무실로 전송이 됩니다. 가격을 일차적으로 어, 논의된 것들은 전, 어, 전송이 돼서 우리가 그 전시회 끝나고 어, 저녁 시간에 회의 테이블에 인쇄돼 가지고 그 쫙 깔려 있습니다. 열여덟 부가 있겠죠. 어, 그러면 그걸 가지고서 자기가 관심 있게 본 품목들이 이제 거기에 기록이 돼 있을 겁니다. 그때 자기가 본 거에 대한 리스크, 그러니까 이 제품에 대한 어, 뭐 나는 이게 조금 더 나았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해서 상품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짚어주시면 거기다 저희가 메모를 합니다. 거기다 메모를 해서 아, 저하고 우리 지현종 씨나 별도로 어, 가격이나 뭐 이런 게 좀 괜찮은 거는 별도로 제가 또 갑니다. 다시 제가 재차 방문을 합니다. 그, 그 매장을. 그래서 거기서 더 디테일하게 보고 옵니다. 다시 조사를 더하고 엠오큐라든지 전체 제반 경비 이런 것까지 계산하면서 다시 한번 검토를 하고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녁 때 모여서 회의를 할 때, 어, 또 아, 여기 좀 수정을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부분들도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후 시장이나 이후 전시장에서 본 물건을 내가 지금 봤다고 해서 그 물건을 해오는 게 아닙니다.
그 회사를 검증을 하고 물건을 보고 그거를 가지고선 중국 내에 있는 여러 회사를 같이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세 군데나 네 군데의 공장을 더 섭외를 합니다. 해가지고 그걸 국내에 다 가지고 옵니다. 샘플을. 샘플을 다 가져와서 재점검을 하고 재조사를 해서 거기서 제일 나은 제품을 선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여기 오시면 와, 우리는 가서 봤는데 왜 물건이 바로 안 들어올까? 뭐 이런 경우도 의아심을 갖는데 그 시간이 이 개월에서 삼 개월이 걸립니다. 소요 시간이. 샘플링하고, 그러고 샘플링 한 거는 여러분들이 봤으면요, 내가 컨택하게 관심 있게 본 물건이라면 그 샘플링을 그 회원한테 보내드립니다. 내가 자, 가장 자신 있게 봤기 때문에 그 물건만큼은 어, 그 회원한테 샘플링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서 어, 부셔야 됩니다. 부서질 정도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검토를 하고 와서 최종적으로 결론을 피드백을 주시면 그걸 가지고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어, 오박 육일 동안 육박 칠일 동안 좀 보셔야 되는데 그런 걸 좀 관심 있게 내가 좋아하는 걸 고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를 꼭 반드시 한두 개씩은 무조건 가져가야 되니 그렇게 노력을 해주시고, 일정은 어, 아까 우리 지현종 대표가 얘기했듯이 수시로 조금 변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본 틀은 안 바뀌지만 그때 그때 어, 전달 사항들은 어, 전달을 하겠습니다. 매 여섯 시 정도로 회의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런 것도 또 일정 뭐 발 마사지라든지 이런 것도 어, 타이밍을 맞춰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아, Ugly Korea, ugly Korea. 길 걸어가면서 담배 피우고.
밤이 돼서야 중국에서 쉬게 될 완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현지 적응. 그 가방 어디냐? 어? 그 가방. 야, 아들 그냥 꿈으로 가지고 오냐? 데리고 오냐? 다 저기 써먹으려고. 가방. 가방.
이제 저녁을 먹으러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뭐 주택 같은 거 있잖아. 펜션 비슷하게.
저곳이 오늘 저녁을 먹을 식당입니다.
엄청 싸.
사십 대만이라고?
좀 시키고 보겠습니다.
근데 여긴 다 담배 안 피네?
중국에 온 첫날이기도 하니 중국 음식으로 첫 끼를 시작합니다. 공항 면세점에서 공수해온 백주로 시작합니다.
이게 안 되니까 너무 좋네 이거. 저녁 재밌게 노시고 내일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예, 예, 감사합니다. 건배.
특별 케이스인 거 알지? 우리 절대 이거 안 먹어.
맞습니다.
우리 이렇게 술 안 먹고 이렇게 안 해.